얘들아, 근데 어디 있어? 미안해, 진짜.
야, 한 명 기절.
나무.
어, 여기! 컷, 컷! 야, 컷, 컷.
Nice.
끝났다.
Good.
나이스.
끝!
나이스.
아무것도 안 함.
나이스! 베트남 쌀국수 먹고 싶다.
어허!
오, 나 뒤진다. 오.
이준이 레드 존에 터졌으면 좋겠다.
없잖아.
있어, 있어.
어디?
여기.
왜 화를 개빡치네.
그니까.
아, 형 한 대 맞아.
아니, 왜 안 던졌는데, 왜?
이준 왜 이렇게 귀착하냐? 항상 보자 보자 하니까 개빡치네.
왜 귀여워 죽겠는데.
귀여워요?
오!
이것도 주책이야.
연하남의 도발.
미쳤나? 뒤진다.
누나, 나 귀여워?
<laughs>
4배 필요한 사람.
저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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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요.
나. 이지 쪽 각 좋지? 클린하지, 이준아.
왼쪽 클.
이쪽으로 돌아서 가는 거야?
어, 나 최외곽으로 돈다.
사실 나 따라와. 이쪽으로.
그 뒤에 있을지 모르니까. 내가
사실 거기 좀 위험하니까 언덕 위로 넘어서 돌아.
일로 혜민아 쪽으로 붙어서?
이렇게 쭉 따라서.
왼쪽 쭉 클.
오케이. 얘네 다 와야 돼, 오른쪽에서.
8명 생존이야, 지금. 우리 4명 살았고. 괜찮은데?
나 이제 여기서 안으로 들어간다.
저 집에는 없겠지? 있으면 미친놈이고.
솔직히 있을 수도 있어.
아, 저 오른쪽 위에 먹어야 되는데.
나 오른쪽 위에 먹어놓을게, 그러면은.
응. 그럼 내가 아래로 올게요.
여기.
응.
각 존나 안 좋네, 여기.
다 크게 벌려요.
어.
나 어디로 갈까?
너 거기 있으면 돼. 이진가 벌리고 있으니까 알아.
뒤에서 안 오겠지?
그러니까 뒤에가 나 불안한데, 일단. 아, 여기 자리 안 좋다, 나.
발견, 발견, 발견.
방향.
어, 소리 들린다. 어, 능선 아래에 있는데? 여기서, 나한테서 각 안 보여. 미안.
앞에 보인다.
저기 75 나무.
아, 40쪽. 안 보인다.
야, 어디서
산주야, 거기 앞에 맞아. 앞에 언덕 쪽에 있어.
언덕에 있어?
하나 발견?
어디?
아, 미안. 이거 핀을 찍어줄 수가 없어.
어, 우리 자기장 좋다.
다시 들어가, 다시 들어가. 얘 와야 돼.
애니. 여기. 하나 핑 찍어줄게. 여기. 아, 여기 아니다.
언덕.
얘 다 와야 돼, 그냥. 다 와야 돼, 그냥.
여기. 얘네 다 와야 돼. 이거 했어.
야, 여기 딴 데 한 명 더 있다.
누나 그쪽 붙는다.
어, 나 쨘다?
언덕 아래로. 조심해.
나 쬐어.
저쪽에 언덕 아래도 있고, 언덕 위에도 있어요.
같은 팀인가?
아, 술탄이 없네. 술탄 많은 사람.
나 수탄 2개 있어. 줄까?
준혁이 형 몇 개야?
3개. 2개, 2개.
나 하나만. 나 하나만.
잠깐만.
거기가 중요한 게 아니야. 하나만, 하나만.
얘들아, 근데 어디 있어? 미안해, 진짜.
야, 한 명 기절.
이거 안 보여. 나도 잘. 이거, 근데 찬식아, 이거 눈 크게 뜨고 보면 돼. 아, 왼쪽.
일단, 355.
355, 오케이.
다른 애 봐요. 이거 내가 볼게요, 준혁이 형이랑.
어, 오케이.
야, 한 명 킬. 세 명 남았다.
아, 보인다.
어딘지 알겠다. 소리 들린다.
컷?
저기 나무.
여기! 컷, 컷! 야, 컷, 컷! 두 명 남았다.
나이스.
이제 그쪽이야. 여기 애들 다 죽었어. 나 뒤로 돈다.
아, 저거 붙을래?
니를 붙어도 돼, 이제. 나 뒤로 돌거든, 지금.
아야, 붙지마, 붙지마, 붙지마. 얘는 어차피 와야 되잖아.
아, 저기 있다. 5, 30쪽에 있어.
어차피 와야 되잖아, 붙지마.
알겠어.
어, 안 붙을게. 아, 저기 있다.
Nice,
끝났다.
Good.
나이스.
끝!
나이스.
아무것도 안 함.
Nice!
0kill함. <laughs>
햄조가 잘했다, 이 판.
그니까.
어.
각 잘 벌렸다.
6kill, 6kill.
맞아, 누나 잘했어. 맞아.
난 늘 잘해.
뒤쪽에서.
뽀록. 오늘의 투뽀록.
<laughs>